다음 뉴스입니다. 지난해 기업도시 개발특별법이 개정되면서 기업도시 내 초중등 국제학교 설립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에 전남도와 해남군은 안정적인 정주 여건을 확보하기 위한 국제학교 설립 필요성에 공감하며 미국 현지 학교에 방문했습니다. 김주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라남도는 해남군 솔라시도의 외국 교육기관 설립을 위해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한 레드랜즈 크리스천 스쿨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RCS 미디어센터에서 명현관 해남군수, 고영권 BS그룹 부회장, RCS 토드 매트슨 이사장 등 임원진과 함께 협약서에 서명 후 학업 부진 학생의 학업 능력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과 스페인어 등 외국어 교육과정을 꼼꼼히 살펴보고 재학 중인 한국 학생들의 학교생활 경험담을 청취하기도 했습니다. 솔라시도의 외국 교육기관을 유치해 설립 및 운영을 지원하고 지역 내 국제적인 교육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협력체계 구축 내용에 따라 전남도와 해남군, 서남해안 기업도시개발이 행정 및 재정적 지원을 하고 레드랜즈 크리스천 스쿨은 학생 모집, 교사 선발, 체계적 학습 프로그램 개발 등 운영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미국은 이미 다른 나라에 비해 빠르게 과학기술, 공학, 수학 교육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실행하고 있던 대표 국가 중 하나입니다. STEM 전공은 각 과목을 개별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닌 통합적으로 접근해 창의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배양하는 교육과정으로 레드랜즈 크리스천 스쿨 역시 융합인재 교육인 과학기술, 공학, 수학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하며 미국 서부학교협회에서 높은 등급의 인증을 받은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외국 교육 인프라 기반이 마련돼 외국인 투자 유치와 솔라시도 기업도시 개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복지TV 뉴스 김주은입니다.